정형외과의 대치료 원칙은 간단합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온다. 고관절 통증이 있는 환자는 무릎 밑까지 통증이 생기진 않아요. 내가 사타구니가 아픈데 척추 선생님 치료를 받았는데 호전이 없다. 반드시 고관절을 체크 포인트로 삼아라. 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황진호입니다. 자, 오늘은 고관절 통증, 제가 헷갈린 엉덩이 통증에서 이제 고관절 통증하고 이거를 좀 해드렸었어요. 허리를 알고 치료했는데 알고 봤더니 고관절 문제였다. 아주 누구나 함정은 함정에 빠져서 헤어나오기 힘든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반드시 고관절 엑스레이를 찍거든요. 잠깐 훑어보지만 그 일 초 사이에 고관절을 보고 갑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관한 오늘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고, 오늘 매우 중요한 얘기다. 고관절 통증의 원인에서 이제 헷갈리는 통증의 원인으로서 제가 앞쪽이냐 뒤쪽이냐 이 문제를 했는데 아실지 모르겠어요. 척추 삼, 사 번 위로는 앞쪽으로 통증이 내려옵니다. 예, 허벅지 앞쪽으로 사타구니부터 해서요. 특히 이제 이 번 신경은 사타구니고요. 삼 번 신경은 앞쪽 허벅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 번 신경부터 옆으로 갔다 오 번 신경부터 완전 뒤로 내려가는 현상을 겪는데, 위쪽 척추 질환이라는 것이 왔을 때 고관절 통증과 헷갈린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고관절 통증은 이제 바지 주머니를 넣었을 때 그 부위가 아프다. 사타구니가 아픈 게 고관절 통증이지 엉덩이가 아픈 것이 엉덩이 통증이 아니다라고 했는데, 이놈의 척추 질환이 고관절 통증과 헷갈리는 포인트를 갖고 있다는 것이 이게 포인트입니다. 물론 같이 있을 때 이제 놓치기 쉽고요. 환자가 심해지면은 엉덩이도 아프다 그럴 때 그것만 듣고 척추를 치료했다가 또 함정에 빠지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를 좀 보여드리는데, 육십사 세 여자 환자분입니다. 딸이 모시고 왔어. 오실 때부터 막 철떡 철떡거리면서 오시는 거야. 그래서 어, 뭐 얘기를 좀 해보세요. 어떻게 치료받았는지 했더니 이 환자의 이제 히스토리, 치료받은 역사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일 년 전에 타 병원에서 척추 질환으로 시술을 받은 거죠. 시술 이꼬르 신경성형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받았는데 계속 아프다는 거야. 그래서 그 병원에 몇 번을 갔는데도 계속 주사만 줬다는 거죠, 허리에다가. 그러면서 괜찮다 괜찮다 기다려라 보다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이 참지 못하고 따님이 아마 저희 쪽을 좀 알아보고 병원을 옮겨보자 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신체 검진을 했는데 패트릭 검사 양성. 어느 파트를 찾아보시면 되냐면 이제 헷갈리는 엉덩이 통증에서 이제 오십견이 고관절에 생겨서 고십견이라고 했던, 거기 보면 이제 패트릭 검사라는 게 나오는데 이거 완전히 양성이죠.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고 정밀 검사를 좀 해보자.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 하시냐 하고 봤더니 처음에 환자분한테 왜 시술을 받았냐고 했더니 디스크가 터져서 받았다 그랬는데 그 엑스레이를 살펴보니까 일 년 전에 보니까 전혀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이제 이게 포인트입니다. 고관절은 이때도 멀쩡해요. 이상했던 거는 환자는 시종일관 사타구니가 아프다고 했던 거죠. 근데 그 의사 선생님은 그냥 계속 주사만 준 거죠. 그리고 나서 일 년 만에 저희 병원에서 찍은 고관절 엑스레이를 보면 우측 고관절이 완전히 망가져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환자분 허리 문제가 아니라 고관절이 다 망가져서 그러시니 이거는 허리를 치료하실 게 아니라 인공관절을 하셔야 됩니다 해서 저희 병원에서 인공관절을 했던 케이스입니다. 그 의사 선생님도 억울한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라고 하는 우측 고관절에 생긴 병에 초기 때 간 거죠. 당연히 허리라고만 생각을 하신 거야. 그래서 치료했는데 일 년 지나서는 완전 망가지신 거죠. 그걸 망가졌을 때는 그걸 놓치는 의사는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포인트를 둬야 될 건 뭐냐면, 첫째, 환자가 시종일관 아파하는 건 사타구니였다는 거죠. 그러면은 한 번 정도 중간에 고관절 엑스레이를 다시 찍어봤었어야 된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치료가 바뀌는 건 아니지만은 환자는 억울하잖아요. 어, 여태까지 허리로 알고 치료했는데 그게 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환자분들도 사타구니가 아프면 반드시 고관절을 생각해야 되는 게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는 좀 누구를 비방하는 건 아닙니다. 정형외과 의사인 저는 척추를 메인으로 하고 있지만은 십 년 이상은 관절도 같이 진료를 했거든요. 고관절, 무릎을 다 같이 봐서 총체적으로 치료를 해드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무릎도 많이 아프면 종아리 쪽으로 저린 게 내려옵니다. 이랬을 때 구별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외과보다는 정형외과 척추 의사가 좀 더 낫다. 그리고 신경외과 선생님 뭐라 하시는 건 아닙니다. 그런 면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이제 인공관절 수술을 하고 나서 환자가 너무 고맙다고 하고 갔던 케이스입니다. 이게. 그래서 똑같은 비슷한 환자가 있어요. 칠십일 세 여자 환자가 왔는데 두 달부터 아파지고 사타구니가 아프면서 이 환자의 특징은 뭐냐면 종아리도 아프다는 거야. 이게 포인트입니다. 아까 환자는 사타구니 메인이었는데 이 환자는 쩔룩거리면서 사타구니가 아프면서 엉덩이도 아프면서 종아리까지 아픈. 그래서 검사를 했는데 이 환자는 척추도 사, 오 번에 아주 심한 협착증이 있습니다. 좌측 고관절이 또 망가졌어. 엠알아이 봐도 완전히 망가졌어요. 두 가지를 같이 갖고 있는 거죠. 허리에서 협착증하고 디스크 파열, 고관절도 안 좋고 두 개가 같이 있었던 환자니까 정형외과 의사로서 둘 다 치료하게 되는 거죠, 이거. 자, 그럼 여기 포인트가 뭐냐면 고관절 통증이 있는 환자는 무릎 밑까지 통증이 생기진 않아요. 하나의 관절을 넘지 않아요, 잘. 예를 들어서 어깨가 아픈 사람이 팔꿈치 밑으로는 잘 내려오지 않습니다. 통증이 이 위에만 상존하게 되지 하나의 관절을 뛰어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환자는 종아리까지 아프니까 허리도 보고 고관절도 같이 봤던 거죠. 이런 포인트가 환자하고 다르다. 그래서 치료 원칙은, 정형외과의 대치료 원칙은 간단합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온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그래서 허리 수술 끝나고 종아리 통증은 좋아졌지만 환자는 쩔뚝거리죠. 그거는 인공관절 수술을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치료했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는 포인트는 척추질환과 고관절 통증을 의사도 놓칠 수 있다. 뭐가 포인트인지를 짚어드렸어요. 사타구니가 아플 때는 반드시 고관절하고 위쪽 요추 척추질환을 구별해야 된다. 그러니까 관절 선생님은 위쪽 척추 질환인 걸 놓쳐요. 척추 선생님은 고관절을 놓치는 거죠. 상호 보완적인 관점에서 좀 봐야 되고, 이런 거 한번 겪고 나면 조금 삼 초 더 머물게 되죠. 하나, 둘, 셋. 그래서 이런 주의를 요하는 경우가 있다. 내가 사타구니가 아픈데 척추 선생님 치료를 받았는데 호전이 없다. 반드시 고관절을 체크 포인트로 삼아라. 사타구니 통증이 있어서 관절 선생님을 봤는데 안 낫는다. 그러면은 뭐라고요? 위쪽 척추 질환. 이거 제가 만든 말이라고 했어요. 그거를 한 번 정도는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의사생활 십 년, 이십 년 하다 보면은 아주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빨리 발견해서 치료하면은 고소는 안 당하는데 요즘은 고소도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그 체크 포인트를 오늘 쏙쏙 주머니에 담아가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힘내쇼의 황진호였고, 오만 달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황진호였습니다.